네, 안녕하십니까. 한진중공업의 안전팀을 맡고 있는 맹인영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도 그 유동훈 그룹장님처럼 회사 그 안전팀장 입장에서 그 법 대응을 위해서 법무법인에 대한 뭐 웨비나, 세미나, 그리고 그 제안서 등을 보면서 경영자한테 어떻게 보고해야 될까 항상 그것만 머릿속에 있었거든요. 예. 그랬었는데 그 이 지금 저한테 주어진 건설안전 실무자 입장에서 바라본 중대재해처벌법의 문제점 및 대책, 예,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할까 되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무거운 주제들을 갖고 그래도 우리 건설 현장의 건설안전 실무자의 현실, 예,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또 이렇게 메이저와 또 중형건설사와의 그 차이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뭐 현실과 목소리를 좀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중견건설사 위주의 안전보건관리자한테 설문조사를 좀 실시했고, 또 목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니까 인터뷰 내용도 간혹 넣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소개는 마치겠고요. 저도 현장과 본사에서 이십오 년간 안전보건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실질적으로 근무하시는 건설안전 실무자 여러분의 애환, 또 그리고 어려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이렇게 기획이나 대응 준비 쪽으로 적용을 시킬까에 대해서 고민하지 알 수, 하지 않을 수 있는 없는 그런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공감대를 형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목차로는 정부의 안전보건 정책 방향, 그리고 건설안전 실무자가 바라본 문제점 및 대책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부의 안전보건 정책 방향입니다. 예, 동영상을 통해서 많은 법들이 개정 및 그 공표가 되었죠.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작년 십이월 김용균법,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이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정의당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이십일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발의했습니다. 산업재해에 대한 책임을 기업과 책임 경영자에게 묻고 처벌을 강화하는 게 핵심인데요.
중대재해처벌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여야 합의로 정부조직법을 개정해 산업안전보건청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김 총리는 전체 사망사고 절반이 건설업에서 발생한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현장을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건설안전특별법을 조속히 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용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나 그 알고 있는 뻔한 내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그 설문조사 내용을 통해서 건설 현장의 현실을 같이 공감하고자 합니다. 예. 시간상 주요 내용 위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상은 안전보건관리자입니다. 이 저희 회사도 그 중견건설사인데요. 그 다른 중견, 중견건설사 안전보건관리자까지 예, 같이 설문에 참여하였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로 제일 많았던 부분은 건설안전 실무자의 업무 과중을 유발할 것. 그러니까 법이 개정이 되면, 법이 공표가 되면 시행이 되면서 업무 과중이 될 거다. 또 삼십 퍼센트로는 도급사, 즉 하도급사의 의식 수준과 법적 기준의 차이로 실효성이 의심된다. 또 이십 퍼센트는 건설안전 실무자의 사기를 저하시킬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고요. 십오 퍼센트는 물론 안전보건 정책이 강화되면서 저희 그 위상도 높아질 거다라는 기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한 건씩 보면서 세 가지 꼭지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설안전 실무자의 업무 과중입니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과다한 안전점검 수검이 있죠. 현장 계시면 알겠지만 일주일에 일곱 번 점검이 나옵니다. 예, 왜 일곱 번인지 아세요? 오 일 근무하는데 일곱 번이 나오는 건 하루에 두 번 나오는 경우도 이틀 있다는 거죠. 또 이 안전자만 들어온 점검이 나오면 안전관리자가 항상 수검을 해야 돼요. 같이. 시공안전, 무슨 안전, 무슨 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발주처, 지자체, 국토부, 노동부, 공단, 본사, 또 경찰에서도 이 중대재해처벌법을 수사하겠다고 나오셨죠. 그래서 이 많은 과다한 수검으로 인해서 업무 과중이 된다. 여기에 특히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해서 더 많은 점검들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서류 업무의 증가입니다. 건진법, 산안법, 법적 서류, 발주처 보고, 또 법 조치사항에 대한 결과를 본사 보고하게 돼 있죠. 이런 업무 이외에도 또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한 우리가 조치 결과를 본사에 보고하고 경영 책임자한테 보고할 수 있는 서류가 많다. 저 혼자 있는데 현장에. 백이십억 이상 현장에 저 혼자 있는데 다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현장에서 느껴보시면 백오십억 현장이랑 팔백, 아니, 칠백오십억 현장이랑 둘 다 안전관리자가 일 인입니다. 법적으로. 업무는 똑같죠. 예, 양이 틀릴 뿐입니다. 그러면 서류 업무가 늘어난다. 세 번째는 각종 회의가 과다하다. 발주처, 일일 주간, 월간, 공정 및 안전회의 등으로 회의가 과다하죠. 이거 이외에도 중대재해처벌법 대비해서 발주처 회의도 굉장히 더 늘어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지자체도 마찬가지고.
네 번째는 안전보건 활동 횟수가 증가한다. 현재 그 안전보건 활동들에 대해서는 리딩을 건설안전 실무자가 현실적으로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관리감독자한테 지도 조언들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법 제정에 따른 교육, 점검, 위험성 평가, 비상사태 훈련 등 당연히 해야 되겠죠. 예. 하지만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훨씬 늘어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현재 안전보건 업무도 과중되는 상황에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은 취지를 떠나 건설안전 실무자에게 추가되는 업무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저는 건설 현장의 안전실무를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중대재해처벌법이 내년부터 시행되는 데 있어 사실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현재도 각종 지자체나 발주처, 노동부, 공단, 본사 등의 점검과 서류 업무, 또 회의 참석 등 업무가 가중되고 있는데 정작 현장의 안전관리는 할애하는 시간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새로운 법령의 시행은 취지를 떠나서 실무자들에게 업무 부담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안전보건 그 체계를 간단하게 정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설명할 건 앞에서 해주셨고요. 저희 그 본사나 경영 책임자는 제도 개선 절차를 마련을 해서 사업장, 즉 건설 현장에 드리고요. 건설 현장에 있는 건설안전 실무자는 리딩을 해야죠. 이 법이 제대로 이런 조치를 하고 있는지, 또한 이런 점검 결과를 주기적으로 안전 전담 조직에 보고를 하고 이거를 경영 책임자한테 보고하는 체계를 갖춰야 합니다. 그럼 결국 현장에서 도급 용역사에 대한 근로자 부분 여러 가지로 그런 총괄 포함해서 안전보건관리자가 이런 부분을 다 하려면 추가 업무로 인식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대책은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크게 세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첫째는 안전보건, 그 안전보건 체계의 통합이 필요합니다. 규제 및 점검의 일원화가 필요합니다. 일원화란 말이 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국토부는 건진법, 노동부, 공단은 산안법, 지자체 등 모든 점검에 건설안전 실무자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 수금 주체를 명확하게 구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어요. 기타 의견에. 그러니까 노동부 공단에서 나오셔서는 안전, 건설안전 실무자를 찾아서 주, 주관 받으시고, 예. 건진법도 안전자가 들어가면 항상 참여를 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제는 공단이나 노동부에서 나왔을 때도 그 건설안전 실무자가 했던 부분도 있지만 관리감독자가 수검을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같이 참여를 해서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예. 주관이 꼭 건설안전 실무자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거에 대한 일원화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법적 선임 기준 확대입니다. 지금 보면 현장에 위험성 평가를 검토할 관리감독자 수가 부족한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그 뭐 메이저 회사는 진짜 이 현장에서 각 공구별, 아파트는 각 동별 관리감독자가 충분히 배치돼 있어서 작업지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있습니다. 예. 중견건설 이후로는 이 관리감독자가 부족합니다. 솔직히. 예. 그래서 각 저희가 위험성 평가를 하려면 그냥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각 공정별, 대분류, 중분류, 단위 작업까지 구분을 해내야 위험 요인을 도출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거를 할 수 있는 관리감독자 수가 부족하다. 그래서 공사 금액별로 관리감독자 선임 제도가 있다면 예, 그 부분을 충분히 기초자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특히 산안법의 건지법 사항을 그 관리감독자가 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다. 건설안전 실무자에게 전가되는 현실을 좀 막아보자. 이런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다음은 정부 및 발주처 등 건설안전 실무자 경험자 배치 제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건설안전 실무자가 한 명 선임 현장 같은 경우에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요율이 적습니다. 예. 인건비가 많이 늘어났지 않습니까? 또 물가 변동액이 반영된다고 해도 그 안전용품 자재값이 상당히 늘어났어요. 예. 상주를 안 합니다. 요새 배치하려면. 한 명 있는 현장은 인건비를 별도로 하고 시설비만 반영을 하든지 이런 요율이 확대가 돼야지 예산을 반영할 수 있다. 아니, 경영 책임자가 어떻게 다 예산을 확보해서 줄 수 있겠습니까? 도급을 받는 입장에서 건설업의 특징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건설업 특성이 반영된 안전보건관리체계의 구체적인 가이드가 좀 필요하다. 얼마 전에 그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그 받았죠. 예, 배포가 돼서 읽어봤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건설업 특성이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의견이 있고요. 또 본사 전담 조직의 경우 본사 사용비 활용 확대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예. 지금 본사 전담 조직의 본사 사용비를 활용을 하려면 세 명 이상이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 부분에 한 명, 두 명 있는 소규모 건설사나 중견 건설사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도급사, 하도급사의 안전의식 수준 저하로 인한 실효성 상실입니다. 삼십 퍼센트인데요. 이 건에 대해서는 그 좀 전체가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예, 의견인데요. 저희가 좀 알기 쉽게 매도하는 건 아니고 일부 이런 경우가 있어서 간단하게 적어봤습니다. 작업에 간섭이 되면 가차없이 안전시설물을 해체하는 우리 김 반장님. 안전은 원청 책임이므로 하청은 공사만 끝내면 된다는 마인드의 이 소장님. 안전벨트는 걸리적거리고 귀찮아서 관리자만 없으면 풀어놓고 작업하는 최 반장님.
오늘 한탕이라도 더 뛰기 위해 신호 무시하는 덤프 박 기사님. 안전교육에 고개만 끄덕이는 신호수 탕이엔 기사. 예, 외국인이죠. 이렇듯 안전의식 수준이 우리 그 하도급사 기초부터 올라가지 않는다면 법 실효성이 있을까라는 의심이 드는 거죠. 그래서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작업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지만 건설 근로자의 의식이 낮으며 아무리 원청 중심의 좋은 법이 생겨도 협력사 및 근로자들의 의식 제고가 선행되지 않는다면 실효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저가의 가격과 척박한 공기 여건 속에서 제 스스로도 근로자에게 안전이 수반되지 않으면 작업하지 말라고 하지만 근로자의 의식은 많이 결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전은 원청이 하는 것, 본인은 일 빨리 하고 돈 벌고 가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리 좋은 법령이 생겨도 각 주체들의 의식의 제고가 선행되지 않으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도급용역 위탁 시 안전보건 확보 기준을 보면 안전관리 수준이 높은 적정업체 선정을 위한 그 적격업체를 선정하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또 특히 안전보건 리더회의 자료를 보면 그 원청이 직접 관리하는 체계를 갖출 수 있다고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청이 협력업체의 체계를 갖추는 데는 단발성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하루에도 몇 개의 신규 업체가 들어오고 업체가 나가기 때문이죠. 계속 순환되는 부분이죠. 그 업체가 딱 정해져서 끝까지 간다면 이런 법들이 적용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유발 주체에 대한 근본적인 제도가 필요하다. 예, 첫 번째는 법 취지에 맞는 적격업체 선정, 그 안전보건 수준평가를 위한 객관적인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 적격 선정을 하려고 보니까 예방활동 자료만으로는 객관적인 안전보건 평가가 불가하다. 그리고 예방활동, 재해 발생 현황 등 이런 안전지표들 우리 그 하도급사에서도 좀 발표하고 좀 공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건설 근로자의 기술 자격 제도와 사고 유발 책임, 책임 등 제도권 관리 체계 구축 필요합니다. 언제 어디든 건설 현장에서 일할 수 있다라는 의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근로자한테. 예. 사고 원인 조사를 통한 근로자 과실 여부 판단, 예. 법상 책임 경감 등이 적용돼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로자의 불안전한 행동이 사고로 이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실률을 적용해야 된다. 세 번째는 정부에서 하도급사에 대한 안전보건체계 양적 확대 지원 제도가 필요합니다. 원청이 직접 체계를 갖춰줄 수 있다면 단발성으로 소멸될 것이다. 그래서 안전보건체계의 양적 확대가 필요합니다. 인원, 비용, 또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등 전문건설업이나 하도업체에서, 이 하도급 업체에서 좀 양적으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지원 제도가 우선적으로 적용이 돼야지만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말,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안전 실무자 산재 예방 성취감 향상 필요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발효가 되면 현장에서 가뜩이나 건설안전 실무자가 서바이벌 게임을 한다고 예, 기타 의견에 있었습니다. 더 심해질 것이다. 서바이벌 게임이 뭡니까? 생존 게임이잖아요. 우리 건설안전 실무자가 사느냐, 근로자가 사느냐. 결국 이 게임으로 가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이는 지속적인 안전보건 강화 법 공표가 있었고, 언론을 통한 건설업 중대재해 보도가 지속적으로 있었고, 또 타업종 대비 건설업 사망자 수가 증가한다는 지속적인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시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우리 건설안전 실무자가. 예컨대 대표이사가 징역형을 살면 현장 소장님, 우리 건설안전 실무자는 무사하겠냐, 이런 <laughs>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이 건설에서 요즘에 보면 제조 서비스로의 인력 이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건설안전 실무자가 전문가가 돼서 일을 해야 되는데 다른 데로 이탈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안정적인 제조 서비스로 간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고, 또 신입 안전 실무자의 건설업 기피 현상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신입사원 채용을 위해서 그 안전공학과 교수님들을 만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예. 건설사 지원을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안정적인데 지원하고 싶다. 이런 얘기는 결국 우리가 장래를 위해서는 건설 안전 실무자를 키우고 발전시키고 육성에 대한 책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그런 제도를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은 대표이사 등 경영 책임자의 처벌을 규정하고 있으나 회사 차원에서 실무자들에 대해 그에 상응하는 강력한 인사조치가 있을 것이 뻔하게 예상됩니다. 주변에서도 건설업을 떠나는 지인들이 많고 제 스스로도 현재 업무를 수행하기 부담스럽습니다.
제도를 개선했으면 합니다. 건설안전 실무자의 처벌 강화는 최선의 선택이 아닙니다. 요즘에 언론에 안전관리자 유죄, 뭐 업무상 과실치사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는데 예, 결코 책임만이 능선은 아니다 라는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능동적인 역할을 수행하도록 제도 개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의 안전보건체계 통합 필요입니다. 규제 및 점검을 일원화해서 예, 좀 처벌 기준을 일원화해달라는 부분이죠. 또 하나는 법적 안전보건 업무를 의무를 충족했을 때 좀 면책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현실을 좀 말씀드리자면. 그리고 두 번째는 법에 안전보건 인력에 대한 건설안전 실무자 정규직 비율 개선 명시가 좀 필요하다. 예. 안전보건 체계에 뭐 인력 예산들도 있지만 정규직 비율 단계적 상향 부분을 포함시켜서 이 부분도 안전보건 확보 의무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다. 정량적으로. 세 번째는 그 공공 및 공공 부분의 그 안전보건 실무자 유경험자 배치를 했으면 좋겠다. 공공부문공사가 상당히 많은데요. 일부 그 미경험자가 발주자에 좀 계시고 하다 보니까 안, 건설안전 실무자와의 갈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런 부분은 그 유경험자가 배치가 돼서 같이 협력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유도가 돼야지 법 취지에 맞게끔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